똘삼님의 회색 도시를 보고 생각나는 게임. 작년에 나온 레이튼 미스터리 저니라는 게임인데 모바일로도 출시가 되기도 했고 풀더비라는 소식에 궁금해서 구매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퀴즈풀이 게임치고 문제 수준이 심각한 수준이라 플레이한 내내 빡쳐서 결국 중간에 문제 몇 개를 한번 살펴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잘 오실 겁니다. 얇은 널빤지 위에 개미와 사마귀가 있다. 널빤지 끝에 있는 개미는 널빤지 위에 있는 사마귀를 피해 각설탕에 있는 반대편까지 가고 싶다. 점을 직선으로 이어서 최단 거리를 찾자. 개미를 다른 점으로 끌어서 옮기면 경로를 정할 수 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이렇게 유아이가 없는, 유아이가 없고 그냥 말로 하는 그런 넌센스 퀴즈면 이렇게도 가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 근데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해놓고 이건 반칙이잖아. 뭐 쓰리디로 돼가지고 줄을 이어보세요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이건 그냥 반칙인데 이거 어떻게 풀으라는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이미 이 그림을 보여준 이상 발상의, 발상의 전환을 포기하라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차라리 이 그림을 안 보여줬으면 몰라. 이 뒷면을 존, 뒷면이 존재한다는 것도 애매하잖아. 정상이라고 생각 안 해요 이게.
는 시리즈 중 가장 쓰레기 아니 아닌 실제로 비판.
다 알고 나면 아 그랬구나가 아니고 열받는 거지 이거는. 아니 이런 걸 안 보여주던가 차라리. 그냥 이런 게 아니라 널판지를 이렇게 뭐 쓰리디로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아랫부분도 있다는 걸 강조를 하던가. 여기서 어떻게 널판지 아래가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이 돌 같은 게 뭐 그려져 있긴 한데 이거 쓰리디 돌려볼 수 있는 건가 이거를? 이건 반칙인데 이거는 그냥. 어, 내 모서리 돌이 있긴 한데 이게 바닥에 붙은 건지 아니면 그냥 뭐 그냥 그림인 건지 배경인 건지 억지잖아 그냥 이거는. 어. 근데 이게 시리즈가 반복될수록 생기는 문제긴 해요. 왜? 이거 이미 쓸 수 있을 만한 어떤 참신한 문제들은 다 썼거든. 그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만드는 와중에서 개수를 채워야 되거든요. 그럼 억지로 풀 수밖에 없어요. 저도 느꼈어요. 근데 근데 그렇게 그렇게 한다고 치더라도 이거는 반칙이죠. 이런 그림을 보여줘서 어떤 선읽기 문제처럼 보여줘 놓고는 이걸 이제 뭐 그냥 어떤 이미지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근데 이거 답은 진짜 어떻게 입력하는 거예요? 아, 일직선으로 그으면 뒤, 뒤로 넘어간 걸로 치시는 그런 건가? 개억지네. 아니 뭐 이게 자유롭게 이렇게 바이오하자드 그런 것처럼 돌려볼 수 있게 하던가. 개억지네 그냥. 어 뭐 이게 자유롭게 쓰리디로 돌아가고 이러면 아, 이 뒷면을 볼 수가 있네 이러면서 하겠지만 <laughs> 개같네. 센스가 없네 진짜로. 모험을 하다 찾은 보물상자 다섯 개를 임금님께 보여드리기 위해 성에 갔다. 그런데 성의 규칙 때문에 일 인당 한 개의 짐만 들고 갈 수 있다고 한다. 여기에 당신의 동료 한 명 있고 임금님이 계신 곳까지 편도로 삼 분 걸린다. 임금님께 보물상자를 다 보여드리면 최소 몇 분이 걸릴까? 보물상자 하나는 짐 하나로 취급한다. 이딴 거 뭐 그런 거 아니야? 수레를 끌고 와서, 어? 수레를 끌고 와서 한꺼번에 싣고 가면, 어, 삼 분 걸림. 이지랄병 떠는 거 아니야? 왠지 이거 보고 나면 답이 그럴 것 같은데? 이거 완전 씨발들이네 이거는. 그럼 이건 답을 어떻게 푸는 거예요? 아, 숫자를 입력하면 그냥 지 알아서 해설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이거 현실적이네. 뒤에 병사들이 어, 이 새끼들 미쳤네. 어? 어, 지금 왕한테 오라 그래 하면서 이제 어, 당황하고 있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수수께끼 문제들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런 겁니다. 풀고 나서 아 그랬구나가 아니고 아니 씨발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는 정말 잘못된 지안이라 생각하거든요. 수긍이 가야지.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뭐 회색도시 하면서 할 이야기긴 하지만 근데 또 그런 건 있거든요. 이런 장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장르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심각한 고인물들입니다. 그러니까 뭐만 나와도 이건 이렇게 되겠구나 하고 감이 와요. 그래서 이제 그런 유저들을 만족시키려면 굉장히 난이도를 어렵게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난이도를 어렵게 만들지 않으면 너무 쉬워서 재미없다라는 이제 그런 평가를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화를 돋굴 뿐이지. 사실 처음에 나온 방탈출 게임들이랑 그 후기랑 중반기랑 후기에 나온 방탈출 게임들 이런 거 보면 정말로 말도 안 돼요. 화면이 만약에 한 뭐 삼백이십 뭐 요만한 크기야. 그러면 전부 이 화면을 요렇게 다 클릭해봐야 돼. 뭐 이런 식으로 클릭해봐야지 깨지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안 깨지는 게임이면 쉬운 게임이 돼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난이도가 미친 듯이 올라가가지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깨라는 거야. 해설을 봐도 못 깨는 게임들이 수두룩 빽빽해졌어요. 근데 이제 그거 하는 사람들이 재밌다고 하는 거야. 어려워서 좋네요 이러면서. <laughs> 약간 이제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불러일으키죠. 삼 번 문제. 여기는 늘 따뜻한 아이스크림이 아 아이스 여름이 계속되는 섬. 가게에서 잘 팔리는 생선 신선도를 유지하려면 아이스팩이 일 일에 두 개, 이 일이면 세 개 필요하다. 즉 삼 일이면 다섯 개가 필요하게 된다. 지금 막 낚아올린 생선을 앞으로 일주일 동안 신선하게 유지하려면 아이스팩이 최소 몇 개 필요할까? 음, 이게 뭔 소리야? 문제부터가 이상한데? 일 일에는 두 개, 이 일이면 세 개 필요한데 삼 일이면 다섯 개가, 총 다섯 개가 필요하다고? 말이야, 뭔 소리야 이게? 문제부터가 좀 이상한데? 일 일에 두 개 필요하고 이 일이면 세 개 필요하면 아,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하거든? 봐봐, 일 일이면 한 개 필요하고 이 일이면 두 개가 필요해. 그리고 삼 일째는 세 개가 필요한 거지. 그러면 아, 삼 일이면 다섯 개. 맞네. 여섯 개잖아. 그러면 삼 일이면 일 일을 이 일 더하고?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삼 일째 세 개가 늘어난 게 삼 일째는 두 개가 또 늘어난 건가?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그냥 이거 문, 문과부터가 틀렸는데? 이과로 넘어가기 전에 문과부터가 틀렸는데? 그러니까 하, 뭐 조건을 아이스팩의 요구 수치가 하루에 한 개씩 더 늘어난다고 해가지고 일 일째는 두 개, 이 일째는 두 개, 삼 일째는 세 개라 가지고 총 여섯 개가 삼 일째를 유지하려면 여섯 개가 필요하다 이런 건데 삼 일째에 어떻게 다섯 개가 필요한데?
잠시 후 개빡침.
그러니까 일 일 이 일만 계산하면 되는 건가? 음. 그럼 일주일이면 칠 일이니까 칠 일이니까 이 일이 세 개 들어가니까 어, 이 일이 세 개 들어가니까 삼, 삼, 삼은 구. 그리고 일 일 한 개니까 십 일, 열한 개 아니야 그러면? 근데 이제 막 또 황당하게 막, 어, 수조에 넣어놓으면 된다. 막 이딴, 이딴 소리. 어, 아이스팩 영 개 필요하다. 이 지랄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그냥 진짜 반칙이에요, 반칙. 그러니까 뭐냐면 이 문제에서 제시한 조건에 따라서 문제를 풀도록 해야지 왜 외부 요소를, 어? 왜 외부 요소를 자꾸 끼우냐고. 문제에서 고려되지, 아니 뭐 뒤에 수조를 보여주던가 그러면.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문제 있잖아요. 늑대와 양 해가지고 그 사람이 있으면 늑대가 양을 먹지 않고 양과 늑대만 건너게 되면, 어, 양과 늑대만 건너게 되면 늑대가 양을 잡아먹고, 뭐 그 둘만 두면 사람이 없으면 이제 배는 못 움직이고, 강 건너기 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강 건너기 게임 답이 이렇게 된 거야. 레이튼의 답이 이렇게 된 거지. 늑대에 입마개를 씌워놔가지고 양을 물어 죽이지 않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세 번만 옮기면 된다. 이 지랄병 하는 거잖아. 아유, 갑자기 없던 입마개가 튀어나오는 거야. 이거는 정말로 이런 게임에서 있어서는 안 될 심각한 반칙이에요. 여기서 제시되지 않은 조건으로 문제를 맞추라는 건데.
문제 어디 있는 십 나눠주려면 총 몇 개를 나누?
어, 나 계속 문제 한번 만들어보자. 어? 그 보석상이 얼마 손해인 거 문제 맞춰보자.
정답은 각자 설탕 대신 설탕을 한 스푼씩 먹으면 됩니다.
어? 누가 위조 수표를 백만 원짜리 갖고 와서 칠십만 원짜리 보석을 사갔는데 잔돈 삼십만 원이 없어가지고 옆집에 빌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삼십만 원을 돌렸어. 이때 보석상은 얼마 손해인가? 경찰서에 신고했더니 위조 지폐범을 빨리 찾아가지고 검거했다.
이 게임을 납득되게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리고 보상금을 받았기 때문에 어?
정답.
보석상은 오십만 원 이득을 받았다. 위자료로 오십만 원 받아 오십만 원 이득.
개발자 대가리를 때립니다.
이 지랄병 하는 거야. 맞아요. 그 사실 그 못 쓴 추리 소설에도 그런 게 있어요.
갑자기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인물들, 그게 갑자기 등장하면서 걔가 갑자기 사건을 해결해버리거나 걔가 범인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아니면 그 서술 트릭, 그러니까 이제 독자만 알 수 있는 트릭, 그런 트릭을 넣은 추리소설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
문제가 나한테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하고 큰
문제. 당신은 버스 운전수입니다. 첫 정거장에서 두 명이 타고 세 명이 내리고 버스 운전수의 나이는?
음. 음. 당연히 내가 서로 다 당신은 버스 운전수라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넌센스 문제죠.
정답 본인 나이.
당신은, 당신은 버스 운전수입니다 하고 이제 딴 데로 정신을 돌리는 거지. 근데 이제 내 나이를 말하면 되는 거잖아. 어. 저거는 이제 잘 나온, 그러니까 문제 안에 답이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이렇게 따, 따진다면 이 새끼가 수저 말고 냉장고가 있으면 되는 거고, 냉장고가 있으면 되는 거고, 아, 이 세계관에서는 고기가 썩지 않는 세계관이었습니다. 어, 고기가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세계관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뭐 답을 낸다면 말도 안 되는 답을 다 낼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정말 구린 문제예요. 어, 공포의 물고기. 어, 짜잔, 이 물고기들은 공포의 물고기였습니다. 이러면 그지 같네, 진짜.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뒤에 수조 그림이라도 그려줬으면, 그러니까 횟집처럼 뒤에 수조 그림이라도 그려줬으면 그냥 그렇다고 치겠어. 어, 저기 넣으면 되지 않나? 근데 얼음만 그려놓고 어, 그냥 엿먹으라고 한 거잖아, 그냥. 대가리 계산한 다음에 이런 답이 나오니까 열받는 거지, 이거는.
물고기가 아니라 얼룩 가족이었습니다.
아, 그런 애가 아니고.
아오로로롤.
근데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그 초등학생들한테는 신기한 문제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초등학생 수준의 어떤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아, 짜증나면서 신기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그 초등학생용 넌센스 퀴즈 보면 말도 안 되는 것도 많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는 그런 게 재밌었어.
그래서 저 게임은 일단 답을 영으로 밀면 적중률이 오십가량 나온다.
음. <laughs> 원래 마- 문제 만드신 분 돌아가시고 다른 분인 것 같았는데 확실히 질이 다르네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보고 내부에서 개발한 개발팀들은 이게 괜찮다고 컨펌을 내렸을까요? 문제 만든 사람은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이걸 해본 사람들은 똑같은 반응을 안 보였을까요? 이걸 보면서 납득이 가는 사람 있나? 큐에이팀도 해보고서는 문제가 너무 쓰레기 같아요 하면서 버그라고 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그 동일서사무이, 제가 이제 검은방에서 했던 만행이었죠. 동일서사무이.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그랬어요. 그 중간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을 하나 넣어가지고 좀 끌어보자, 한번 시도해보자라는 이제 그런 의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팀 내에서도 말이 많았지만 어, 팀원들 대부분, 팀원들이 여덟 명이라고 했잖아요. 그 여덟 명이 게임 안에서 나온 힌트만으로도 그 문제를 풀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못 깰 건 아니다 라는 그런 판단이 있긴 했었어요. 논란이 좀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음.
문제 일. 여자친구의 질문에 올바른 대답을 하시오.
음.
오빠 나 오늘 어때?
헤어져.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demasian 점 컴.